오늘은 2025년 9월 30일 기준으로 라그랑주의 현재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표시되어 있으니 정확한 타점이나 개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구간, 단순한 하락이 아닌 다음 파동의 출발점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 라그랑주는 약 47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9월 한 달간의 흐름을 보면 점진적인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9월 23일과 24일 사이에 급등했던 700원대까지의 반짝 상승 흐름 이후 지속적인 이익 실현 매물과 함께 조정이 이어지며 현재는 470원대에서 횡보하는 구조로 진입했습니다. 캔들 패턴상으로는 하락 채널 속에서 변동성 축소가 일어나고 있으며 거래량 역시 이전보다 줄어든 상태입니다. 눈여겨볼 부분은 거래량과 캔들의 상관관계입니다. 23일에서 24일 사이의 상승 구간에서는 대량 거래량이 발생했고 그 뒤로는 꾸준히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함께 줄어들었죠. 이는 단기적인 투기 수요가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며 오히려 시장의 본격적인 매집 구간으로 진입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460원대 중반은 기술적으로도 과거 지지선이 반복적으로 작용했던 영역이며 세력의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라그랑주 프로젝트 자체의 방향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라그랑주는 ZK 롤업 기술을 활용한 데이터 증명 인프라를 개발하고 있는 레이어 2 특화 프로젝트로 최근엔 ZK 증명 연산 마켓플레이스 확장과 관련된 개발 진행 상황이 커뮤니티 중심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데이터 검증 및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는 구조로 특히 레이어 2와 레이어 3를 연결하는 인프라로서의 가능성에 주목하는 분석도 늘어나고 있죠. 최근 이슈 중 하나는 라그랑주가 일부 유럽계 블록체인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개발자 활동량의 증가, 테스트넷 기반, 성능 시연 영상 등이 커뮤니티에서 확산되면서 다시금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기술과의 상호 호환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프로토콜을 설계하고 있다는 점은 기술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요소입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은 여전히 심리적 관망세가 짙게 깔려 있는 상황입니다. 상승 시도보다는 눌림 조정 구간에 가깝기 때문에 무턱대고 진입하기보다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실사용 가능성과 장기 가치는 높지만 단기 수급에 휘둘릴 가능성도 존재하므로 진입 타점과 손절선, 목표가는 본인의 평단과 투자 성향에 따라 정교하게 조율해야 합니다. 영상 상단의 010-9959-6691 번호를 통해 개별 문의 주시면 정확한 전략 수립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차트를 보면은 점차 저점이 낮아지는 구조이긴 하지만 과거 급등 구간을 고려했을 때 아직 충분히 반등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 급등 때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구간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하며 세력이 저점에서 다시 천천히 매집 중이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보통 이러한 구조에서는 시간 조정 이후 가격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며 지금이 바로 그런 구간일 수 있습니다. 라그랑주는 단기적 수급보다는 중장기 스토리와 기술 진보에 의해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큰 프로젝트입니다. 이더리움 확장성이라는 거대한 테마 안에서 ZK 기술을 상용화하려는 드문 시도 중 하나이며 실사용 중심의 개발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시장 전체가 ZK 테마에 주목하게 되는 순간 강력한 파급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의 라그랑주 시세는 기술적 조정의 말기 혹은 방향성 전환 직전의 변곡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들고 가격이 횡보하면서 시장의 관심이 줄어든 지금이 바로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진입은 신중하게, 하지만 너무 늦게 눈치채고 쫓아가기보다는 조용할 때 한 발 먼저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010-9959-6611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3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3만 보내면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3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3일 만에 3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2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